들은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사경주 출발하겠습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사 번과 오 번, 바깥쪽으로 칠 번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안쪽으로 빠르게 일 번 치고 나면서 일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번 대별왕, 육 번 황금대, 칠 번 탐나후에까지 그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팔 번, 안쪽으로는 오 번 색달미소, 이 번 제주요격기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대별왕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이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일 번, 육 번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칠 번 탐나후에, 안쪽으로는 오 번 색달미소, 이 번 제주요격기가 삼, 사, 이, 삼, 뒤쪽에서 팔 번, 구 번, 사 번, 십 번, 가장 후미 쪽에서 십 번 따라붙습니다. 앞서고 있는 일 번 대별왕 이제 서서히 삼 코너를 들어섭니다. 육 번 황금대가 이 위로 밀리면서 그 뒤쪽 안쪽으로 이 번, 오 번, 바깥쪽으로 칠 번, 여전히 세 마리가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대별왕이 잡고 있고 그 뒤쪽 육 번 황금대 여전히 계속해서 초반 중반까지 이 위 싸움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선두 일 번과 거리차 좁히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칠 번 싸움에 뒤쪽에 있는 팔 번 삼다재건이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대별왕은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 치고는 이 번 제주요격기 역주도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제주요격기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마필입니다. 바깥쪽으로는 팔 번 삼다재건 따라붙습니다. 팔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선두는 일 번 대별왕이 잡고 있고 이 번 제주요격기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 팔 번 탐나 삼다재건, 사 번 오라태양이 거리를 좁힙니다. 바깥쪽 이 번 제주요격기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는 마필, 안쪽에는 일 번 대별왕과 선두싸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일 번이 이 위로 밀렸고 그 뒤쪽 사 번 오라태양과 팔 번 삼다재건, 팔 번이 삼 위까지 이 번, 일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사경주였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이 번 제주 요격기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오늘 삼 연승에 도전했던 마필입니다. 일 번 대별왕은 사 코너 이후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까지 선두를 끌고 왔습니다만 일 번에게 밀리면서 이 위로 밀렸고 막판에 팔 번 삼다재경과